자, 안녕하세요. 저는 최겨울이라고 하고요. 여러분들 너무 사랑해주신 덕분에 어, 여러분들한테 공지사항 한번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녹화합니다. 어, 유튜브 관련해서 질문이나 되게 피드백 같은 걸 많이 받고 있는데, 어, 일단 첫 번째로 패션 점검이나 질문, 어, 관련해서 공지를 드리려고 해요. 이게 보면은 질문 같은 거를 유튜브 댓글에 많이들 해주시고, 뭐 아니면은 뭐 카카오톡이나 인스타그램이나 또 페이스북 통해서 메시지 많이 해주시는데, 제가 다 일일이 답변을 해드릴 수가 없어서요. 여기 보시면 질문 게시판이 있어요. 자유 게시판, 질문 게시판 잘 지키셔야 돼요. 질문 게시판에다가 질문해 주시면은 제가 그날그날 오프닝 때 답변을 해드리면서 컨텐츠를 한번 뽑아볼게요. 만들어 볼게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질문은 사진 꼭 첨부해서, 어, 참고될 만한, 어, 디테일한 사진 있잖아요. 꼭 첨부해서. 예를 들자면 베이지색 치노 팬츠는 상의 매칭을 뭘로 하면 좋을까요? 보다는 본인이 갖고 있는 베이지색, 어, 치노 팬츠를, 어, 브랜드를 이제 뭐 스샷으로 찍는다던가 아니면 본인이 찍어서라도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. 어, 이렇게 아우, 아우터 호불호 평가 좀요. 이런 식이 되게 좋은 질문인 거거든요. 사진을 꼭 첨부해서 올려주셔야 정확한 답변이 돌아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정확한 답변 받는 게 좋잖아요. 사진 꼭 첨부해서 여러분들 꼭 질문 여기다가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자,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패평 보내던 걸 원래 카카오톡으로 이제 보내주셨는데 위에다가 이제 카카오톡으로 보내지 말, 말아주시고요. 제가 다 읽을 수가 없어서, 어, 여기다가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다가 카페에다 올려주시면 여기서 보고서 이제 영상으로 이제 피드백이나 여러 가지 재밌는, 음, 내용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카카오톡으로 이제 보내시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음. 혹시 뭐 카페에다 이렇게 올렸는데 좀 이제 뭐 재미가 덜해진다, 아니면은 뭐 차라리 카카오톡으로 받는 게 낫다, 그러면 제가 또 핸드폰 하나 더 만들어서, 어, 진행할 거니까 일단은, 어, 카페에다가 데일리로, 그 다음에, 어, 그렇게 패평 보내는 거는, 패평 패션 점검 보내는 거는 여기다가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공지사항인데요. 저희가 이제 그 일러스트 이런 게 좀 부족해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카페 대문, 그 다음에 뭐, 뭐 여러 가지 일러스트가 부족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팬아트 게시판이 있어요. 그럼 여기 보면 팬아트가 많이 올라오거든요. 이런 식으로 하나씩 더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혹시 제 이렇게 팬아트나 여러 가지 이렇게 작업 같은 거 하고 싶으시면은 여기다가 올려주시는데, 지금 제가 필요한 게 유튜브 여기 배너 관련해서 조금 필요해요. 어, 유튜브 관련해서 배너 좀 필요한데, 저는 이제 패션 스타일, 어, 유튜버이기 때문에 조금 이런 건 죄송해요. <laughs> 이런 공포 분위기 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죄송하고, 조금 트렌디하게 한번 꾸며주실 분 있으시면은, 자신 있으신 분 있으면은, 예, 막 무슨 리뷰 크리에이터나 무슨 그, 어, 그 뭐야 애들이 하는 거 이런 뭐야 마인크래프트 이런 배너 말고요. 조금 이제 패션 커뮤니티 맞게 이렇게 꾸며주실 분 있으면은 한번 어떤 포메이션도 괜찮으니까 한번 저한테 주시면은 제가 괜찮고 마음에 들면은 어 이제 여기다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시겠죠? 여태까지 공지사항 세 개였고요. 여러분들 방송 열심히 하고 지금 구독자 육만 팔천, 어, 팔, 육만 팔천, 육만 구천을 달려가고 있는데 어, 십만 구독자 되면 또 이벤트 같은 걸 하려 그래요. 그러니까 어, 제가 좀 부족하더라도 여러분들 열심히 어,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 감사하고 공지사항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유박.